절연한 부모한테 마지막으로 한번 더 믿어보다가 사기를 당하는 경우도 있고, 또는 이제 형제지간이지만 남남처럼 지내는데 형이 동생의 돈을 절도를 해간다든지, 아니면 형이 부모 아파트를 사문서 위조해서 담보대출해서 그 담보대출한 돈을 다 횡령을 해간다든가, 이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남편 롤렉스 어디 갖다 팔아버린다든가, 당근마켓 하는 거 기분이 굉장히 나쁘잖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실전 법률 알려드리는 현변이고요. 자, 오늘은요, 지난 시간에 이어서 친족상도례 폐지, 정확히는 친족상도례가 헌법재판소에서 헌법 불합치 결정을 받음으로써 우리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리려고 해요. 사실 이게 그냥 지나치기에는 상당히 큰 변화가 될 수가 있는데, 생각보다 언론에서도 주목도가 좀 덜하고 많이 좀 정보가 부족한 것 같아요. 친족상도례 폐지와 관련된 내용은 지난 영상을 한번 참고를 좀 해주시고요. 정말 거의 조선시대부터 우리 법에 머물러 있던 이 친족 간의 범죄를 처벌하지 않는다, 죄를 면죄한다 라는 친족상도례가 드디어 폐지가 됐어요. 정확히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칠일 날 헌법재판소에서 친족상도례에 대해서 헌법 불합치 판결을 내리면서 이 이후로부터 친족 간의 재산범죄라도 예외를 두지 않고 일반적인 사례와 같이 수사도 하고 처벌도 할 수 있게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. 사실 이게 맞죠. 만약 친부이고 친자식이고 해서 봐줄 생각이라면 그 당사자들끼리 내가 봐줄게 라고 하는 게 맞지, 국가가 아 이건 처벌하지 못해 라고 아예 선을 그어놓는 거는 누구 맘대로 이렇게 선을 그어버리는 겁니까? 아빠라서 자식이라서 배우자라서 봐줄 생각이 있다면 상황에 맞춰가지고 개인의 선택으로 처벌하고 안 하고를 결정할 수 있게 바뀐 겁니다. 사실 지금 우리 사회에서는 이렇게 바뀌는 게 당연히 너무 지극히 타당하다고 보고 있어요. 각각의 개별적인 재산을 개별적으로 관리하고 그런 것이 지금 우리 사회의 모습인데, 그래서 앞으로 가장 먼저 바뀔 눈에 띄는 변화는요, 부모 자식 간에라도 처벌 대상이 될 수 있다. 이게 가장 눈에 띄는 첫 번째 변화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너무 유명한 사례들이 많이 있죠. 최근에도 박세리 씨가 아버지와 불화를 겪기로 하고, 물론 그때는 박세리 씨 본인이 피해자인 것도 있지만 법인에도 피해를 줬기 때문에 법인 명의로 고소를 한 그런 사례가 있기도 했는데, 만약에 박세리 씨 본인이 아버지를 고소하고자 했다면 친족상도례에 의해서 발목 잡혀서 고소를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을 거예요. 박수홍 씨 같은 경우에도 형도 마찬가지지만 그 부모도 사실은 형의 횡령범죄에 가담한 게 아니냐, 또는 오히려 어느 정도 돈을 갖다 쓴 게 아니냐라는 의혹을 매우 많이 받고 있는데, 그런 경우도 단순한 의혹이 아니라 진짜 수사가 될 수 있게 하려면 이 친족상도례가 폐지가 됐었어야 됐어요. 알려진 연예인들 뿐만이 아니라요, 일 년에 수백 건씩 상담을 하잖아요. 이 절연한 부모한테 마지막으로 한번 더 믿어보다가 사기를 당하는 경우도 있고, 또는 이제 형제지간이지만 남남처럼 지내는데 형이 부모 집에 얹혀 살고 있다가 형이 동생의 돈을 절도를 해간다든지, 아니면 형이 부모 아파트를 사문서 위조해서 담보대출해서 그 담보대출한 돈을 다 횡령을 해간다든가, 이런 일들이 실생활에서 상당히 많았어요. 부모도 피해자가 될 수 있고 자식도 피해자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.
그런 경우도 많이 있죠. 자식이 이제 갓 성년이 되었을 때 신용대출이라든가 할 수 있잖아요. 자녀에게 마통 뚫으라고 한 다음에 자녀의 돈을 내가 이 부동산이나 자기가 아는 투자처가 있으니까 내가 훨씬 더 투자를 잘해줘서 빌려주겠다, 그 결혼할 때쯤에 돌려주겠다, 이렇게 말해놓고 알고 보니까 뭐 유흥비를 탕진한다든가 진짜 알 수 없는 곳에 소비를 한다든가, 그래서 아들이 피해를 입었는데 정작 신고할 수 없는 그런 난처한 상황들이 많이 발생했었습니다. 이제는요, 부모 자식 간이라도 이 친족상도례가 폐지되었기 때문에 신고도 할 수 있고 수사도 할 수 있고, 만약에 죄가 있다면 그에 대해서 처벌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친족상도례가 폐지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두 번째 변화는요, 결혼했다가 감정적인 골이 깊어져서 이제 갈라질 때, 이때 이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피해를 입는 경우가 상당히 좀 많았었어요. 폐물, 시계, 상대편한테 준 건데 남편 롤렉스 어디 갖다 팔아버린다든가 당근마켓 하는 거, 이런 것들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예물반지, 뭐 금붙이 이런 거 싹 쓸어가지고 가져가버린다든가, 아니면 상대편 차량 어디 숨겨놔 버린다든가, 이런 일들이 꽤 많았어요. 이게 재산분할 과정에서 네가 그거 가져갔으니까 너는 재산상 이익을 얻었고 나는 재산상 피해를 입었으니까 그거를 재산분할로 분할을 할 때 감안하자. 그거는 어쨌든 민사적인 거고 형사적으로도 비난받을 수 있는 일이고 무엇보다도 기분이 굉장히 나쁘잖아요. 너무 치졸하고. 그런데 이런 것들 형사적으로는 뭐 절도나 횡령으로 고소를 하지 못한다? 누구 맘대로? 진짜 이런 때 좀 많이 답답했던 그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했습니다. 완전히 경제적으로 좀 같이 모으고 있는 돈이나 이런 것들은 좀 쉽지 않겠지만 앞으로는 따로 관리하는 돈이나 물건에 대해서 훔쳐간다든가 그걸 함부로 써버린다든가 하는 이런 행위들에 대해서 형사적으로도 수사가 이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. 낸시랭 사건 같은 경우도 보면 자기가 사기 결혼 당했고 자기 명의로 뭐 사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자기가 피해를 입었고 남편을 고소하려고 했는데 친족상도례 때문에 하지 못하는 그런 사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. 피해를 당한 다른 사람들이 전 남편을 고소하는 것은 가능하겠지만 낸시랭 씨도 자기가 피해를 입은 게 있으면 직접 고소를 하고 그래서 자기의 무고함을 밝히고 이런 식으로 형사 고소가 이루어질 수가 있었는데 친족상도례 때문에 못했죠. 일단 결혼하고 나면은 아무리 큰 사기를 당하더라도 친족상도례이기 때문에 처벌하지 못하게 되는 진짜 웃지 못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앞으로는 사기 결혼만이 아니라 결혼 후에 사기를 치는 경우 재산을 노리고 결혼한다든가 그 이후에 재산을 편취한다든가 이런 것들 같이 처벌할 수 있을 것 같아졌어요. 결혼한 다음에 돈을 갈취해가는, 편취해가는 그런 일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진짜 바뀌어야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이번 기회에 잘 바뀐 것 같아요. 앞으로는 사기 결혼도 결혼 후에 사기치는 것도 고소가 가능할 것 같다. 뭐 심지어는 이런 경우도 있었죠. 그 아내가 불륜을 해서 그 상간남한테 수천만 원을 갖다 준 거예요. 누구 돈을? 남편 돈을. 아내가 남편의 도장도 위조하고 사문서 위조도 하고 해가지고 그 돈을 고스란히 상간남한테 갖다 준 거예요. 진짜 열받죠. 그런데 이런 경우라도 아내를 처벌할 수가 없었습니다. 앞으로는 이런 경우에 가능할 수도 있다. 이렇게 부부지간에서도 형사 고소가 가능해졌기 때문에 물론 좋을 때야 좋겠지만 이혼을 준비하는 단계라거나 아직까지 경제적으로 융합이 안 좀 안 된 상태, 그런 상태에서라면은 충분히 고소고발이 좀 가능할 것 같다. 이런 변화가 좀 예상이 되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, 형제지간의 싸움인데요. 바로 상속할 때 부모님들이 좀 연로하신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. 재산들이 조금 남아있을 때, 그런 때 진짜 분쟁이 많이 발생합니다. 시골에 뭐 땅이라도 있게 되면은 그런 땅이나 뭐 재산이나 이런 것 때문에 분쟁이 정말 많이 발생했고요. 이런 때 예전에는 진짜 친족상도례가 있기 때문에 그 연로하신 아버지의 뭐 사문서 위조하고 다 갈취하고 담보대출 해가지고 횡령해버리는 그런 경우가 진짜 많았어요. 심지어는 그런 얘기도 좀 있어요. 부모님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 놓고 다른 형제 자매나 동생들한테는 그 연락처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고 연락을 아예 못하게 하는 그런 상태로 만들어버린 거죠. 그 과정에서 형이 아버지 재산들 다 빼돌려 놓으면은 나중에 어 이거 왜 다 형 명의로 돼 있어? 라고 한다면 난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. 물론 일부에 대해서 어떤 상속 재산 분할 청구라든가 나중에 법률적으로 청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있는데 그건 상당히 좀 나중이고 좀 작은 액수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. 일단 그 상태에서 서류가 위조가 되었다거나 아버지도 사기 피해자고 아버지도 갈취를 당했고 이거를 증명할 수가 없습니다. 친족상도례니까 일단 수사도 안 할 뿐더러 그렇게 시간을 끌고 끌고 하면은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시잖아요. 어, 수사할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입증할 수가 없죠. 사실 이런 것들이 부부지간이든 부모지간이든 아니면 이제 형제 간의 상속 문제이든 진짜 파렴치한 범죄들이잖아요. 근데 기존에는 친족상도례 때문에 이런 것들 손도 못 대고 수사도 못 대고 그랬었는데 앞으로는 좀 개선될 여지가 좀 생겼다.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요. 반대로 이런 의심을 사거나 이런 수사가 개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어떤 금전을 사용하거나 거래가 있을 때 자료들을 충분히 잘 모아두시는 것이 필요한 시대가 되었다고 좀 생각을 좀 합니다. 자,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 친족상도례가 폐지가 됨으로 인해서 앞으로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들이 발생할까, 특히 부모지간이나 부부지간 또는 형제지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일들을 중심으로 설명 좀 드렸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친족상도례 폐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들 의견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재밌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어? 고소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고소의 기술에 그 내용을 담았습니다. 지금 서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.